빌라스케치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에 위치한 인테리어에 아주 공을 많이 들인 신축빌라입니다. 아마도 제 영상에서 이 집과 비슷한 인테리어를 예전에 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총 네 동이 같이 지어졌지만 다른 세 동 오픈 당시에 같이 오픈하지 않았던 동입니다. 여기가 제일 마지막에 오픈을 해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실내 면적이 서른다섯 평 정도로 많이 넓게 나왔고요. 디자인과 인테리어도 매우 좋습니다. 많이들 하는 화이트 인테리어가 아니고 조금은 진하고 중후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를 채택했습니다. 거실창을 양쪽으로 뽑아놔서 아주 환하고 개방감이 좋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특히 거실이 매우 넓습니다. 그리고 주방도 넓고 안방도 크게 뽑아놔서 거실과 주방, 안방까지 모두 넓은 구조입니다. 여기 회덕동은 성남까지 자차 기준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이동이 편리한 가까운 위치인데요. 특히 이 단지는 회덕동 중에서도 중심 생활상권 다니기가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주거생활하기 편리한 위치입니다. 이 집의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란에서 확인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방문을 하시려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집과 함께 다른 집들까지 여러 곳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보실 집 어떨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 건물 외관입니다. 파벽 마감되어 있고요. 좀 빈티지한 느낌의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선은 백 퍼센트 그려놨는데요. 선 없는 이 건물 옆쪽까지 되면 몇 대 정도는 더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공동현관까지는 세 계단 올라가셔야 합니다. 공동현관 입구 들어오시면은요, 거의 계단은 없는데요. 이 아래쪽에 이게 계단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약간 단차가 있어요. 그래도 완전히 이렇게 평지는 아니고요. 살짝 단차가 있고 엘리베이터는 정면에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세대 현관입니다. 전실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폭이 아주 넓게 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 같은 경우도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을 주는 그런 타일을 사용했네요. 신발장은 우측에 네 칸 마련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신 거울도 하나 달아놨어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입니다. 폭이 넓다 보니까 삼연동 중문이 이렇게 많고, 그리고도 이 좌측으로 템버보드 벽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벽부등도 하나 달려 있어요. 일반적인 빌라들보다 전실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입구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먼저 입구 이 좌측에 보시면 여기 스타일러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우측에 스타일러 놓으시면 되고요. 좌측 그리고 이 위쪽으로는 수납장이 아주 높은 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옷 입고 오셔서 바로 여기서 스타일러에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첫 번째 방 공용욕실, 그리고 두 번째 방 있고요. 이 복도 좌측으로 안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들어가면 주방하고 거실이 나오는 구조예요. 먼저 우측에 있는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방 세 개 중에 안방은 상당히 넓은데요. 나머지 중간방 두 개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벽지 보시면 파스텔 톤 실크 벽지 마감되어 있고요. 이 천정에 메인등 없이 매립등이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 여기 층고가 상당히 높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창 아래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삼성 제품이고요. 창이 아주 크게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세대 전체가 다 강마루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여기 문이 보이시죠? 여기가 넓지는 않지만 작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공간엔 다 개별 온도 조절을 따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복도 다음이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 타일은 좀 어두운 중후한 느낌의 타일을 사용했는데요. 바닥에는 다 줄눈도 들어가 있네요. 입구 양변기에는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그리고 위쪽으로는 일반 수납장, 그리고 거울 이렇게 따로 달려 있습니다. 거울은 터치식으로 간접등 들어오는 형태고요. 안쪽에 레인 샤워기 달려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은 없어요. 이 공용욕실이 아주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복도 벽들도 모두 다 실크 벽지 마감되어 있고요. 이 위쪽에는 벽부등도 하나 달려 있네요. 아, 그리고 이 좌측 이런 데 보시면 위쪽에 picture rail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액자, 못 없이 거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좀 전에 보신 방과 똑같이 파스텔 톤 벽지, 그리고 위쪽에 삼성 에어컨, 그리고 조금 달라진 게 여긴 매립등이 아니고요. 메인 주광등 하나만 사용했습니다. 바닥 똑같이 강마루고요. 여기 미니 드레스룸 활용할 수 있는 공간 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 복도 쪽으로 있는 이 벽을 약간 특이하게 유리블록으로 막아놨습니다. 좀 독특한 모양새죠. 개별 온도 조절기 다 있고요. 이제 나왔습니다. 복도 끝 왼편에 안방이 있습니다. 두 개 방이 그렇게 넓지 않았다면 안방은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실크 벽지 마감해 놨고요. 여기 천장 보시면 여러 개 매립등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창 쪽에는 아주 길게 간접등도 달려 있고, 안방에도 에어컨, 삼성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창도 정면으로 나 있는데요. 여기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넓게 나와 있어요.
바닥 강마루 똑같이 사용했고요. 폭 길이 굉장히 넓습니다. 침대를 놓으시고 이쪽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여기다가 티테이블이나 소파 같은 거 좀 갖다 놓고 앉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이 따로 있는데요. 문도 따로 달려 있고 폭이 넓지는 않지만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시스템장도 아주 길게 기역자로 나 있는데요. 붙박이장 들어가는 그런 양보다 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우측에 환기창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이 상당히 커요. 이 폭이 넓진 않은데요. 길이가 일반적인 안방 욕실 그리고 공용 욕실보다 훨씬 더 깁니다. 여기는 타일을 밝은 톤 타일 사용했고요. 여기도 똑같이 줄눈 다 들어가 있어요. 입구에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위쪽에 수납장, 거울 따로 달려 있고요. 굉장히 특이한 건 샤워 파티션 그리고 샤워기 있잖아요. 그렇게 하고도 더 길어서 이 안쪽으로는 또 샤워기와 욕조까지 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샤워 공간과 욕조가 따로 되어 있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요. 안방 욕실은 그렇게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거실이 나옵니다. 여기 거실이 정말 넓습니다. 아, 특히 이 길이가 굉장히 길게 되어 있는데요. 창은 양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개방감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커튼을 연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굉장히 개방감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어, 대신 이 우측이 남향인데요. 이쪽은 앞에 있는 건물이 시야를 좀 가립니다. 하지만 이 왼쪽에도 창이 있어서 이쪽은 아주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이쪽은 동향이에요. 천정에는 실링팬이 가운데 달려 있고요. 메인등 없이 매립등이 여러 개 달려 있는데요. 주방까지 쭉 연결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간접등 같은 경우는 창 쪽으로 기역자로 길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벽면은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바닥 색도 약간 어둡고요. 또 벽 색도 어두워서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그리고 중후한 느낌을 줍니다. 이 반대편을 아트월 티비 자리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그냥 다 벽은 화이트 실크 벽지예요. 월패드 그리고 온도 조절기 달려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닥 같은 경우는 다 강마루 사용했습니다. 삼성 에어컨 거실에도 달려 있고요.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 창호 사용했어요.
그리고 여기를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바로 뒤쪽에 창이 있어서 시야도 좋고 식사하실 맛도 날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디피되어 있는 게 육 인용입니다. 이런 식으로 육 인용 식탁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방도 아주 넓게 되어 있죠. 이 다이닝 공간부터 저 싱크대 뒤쪽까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후한 느낌의 timber board 마감되어 있고요. 주방은 디귿자입니다. 양쪽으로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 아래쪽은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수납장, 그리고 안쪽에는 일반 수납장입니다. 보시다시피 사각 싱크볼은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키 큰 장 수납장도 다 꽉꽉 차 있습니다. 키 큰 장 쪽에 개폐형 밥솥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 아래쪽이 식기세척기 자리고요. 벽에는 벽부등도 달려있네요. 그리고 환기창이 이 우측으로 있습니다. 위쪽에 상부장 같은 경우에는 상하 분리를 해놔서 잘 안 쓰는 물건은 위쪽에다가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하이브리드 인덕션, 그리고 매립형 후드까지 다 설치되어 있어요. 냉장고 자리는 저 정면입니다. 냉장고 박스를 해놓지는 않았는데요. 여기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박스 아무리 긴 거 설치하셔도 되고요. 그래도 여기 공간이 많이 남겠습니다. 다용도실은 이 뒤쪽에 있어요. 다용도실 문도 삼연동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 입구도 굉장히 크죠? 불투명 유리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안쪽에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상하로 배치하시면 되고, 대성 가스보일러입니다. 그리고 벽면 보니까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좌측으로는 이렇게 보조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하단 수납장, 그리고 위쪽에 상부장도 있어요. 환기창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준층은 다 봤고요. 제가 복층을 잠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복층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사실 복층 아래층 실내 구조는 똑같습니다. 아, 간단하게 그냥 둘러보기만 할게요. 이렇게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방들, 주방, 거실 이렇게 다 똑같이 나옵니다. 위로 올라왔으니까 시야는 좀 더 좋아졌네요. 앞에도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완전히 구조는 다 똑같습니다. 뭐 자세히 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바뀐 부분, 이 첫 번째 방 있던 자리죠? 여기에 계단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는 방이 두 개만 있어요. 여기는 창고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쪽도 창고로 쓰시면 되겠네요. 이 방 이렇게 남는 부분에다가 뭐 창고 아니면 드레스룸 같은 걸로 꾸며도 될 것 같습니다. 계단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꺾여서 올라가 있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 계단 끝에 층고가 좀 낮네요. 조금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야 층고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굉장히 많아요. 먼저 첫 번째 공간, 뭐 여기는 방으로 사용하시기보다는 창고나 드레스룸 같은 걸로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길이는 좋지만 폭이 좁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메인 거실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층고가 서서 다녀도 됩니다. 끝까지 창도 있고 조명도 달려 있고요. 층고가 고르게 되어 있어요. 바닥은 타일 사용했네요. 이쪽에 방이 두 개 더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층고 굉장히 높고요. 주광등 달려 있고 또 이렇게 창도 있습니다. 이 공간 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아래에 있는 방보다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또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이 좀 전에 보신 방보다 더 커요. 이 안쪽에 좀 확장된 공간까지 있습니다. 여기도 창이 있고 주광등 달려 있고요. 방 두 개는 사이즈가 아주 좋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파스텔 톤 실크 벽지 마감되어 있네요. 그리고 테라스도 아주 크게 나와 있는데요. 다만 여기 테라스 나가는 문이 굉장히 작게 되어 있어요. 사실 좀 불편할 것 같습니다. 테라스로 나오면 이 공간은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긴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벽은 유리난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폭하고 길이가 굉장히 커요. 일반적인 복층 테라스보다는 훨씬 더 크게 나와 있습니다. 전망도 아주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넓은 공간이죠. 뭐 다용도로 활용하시기 아주 좋을 아주 넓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기 광주 회덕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살펴보셨는데요. 여기 평수도 넓고 인테리어도 좋지만 또 이 회덕동 중에서는 위치가 매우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